여기는 평화광장이야. 밤에 오면 춤추는 바다 분수가 있어. 다음에 나랑 같이 보러 갈래?
그럴까? 근데 나 잠깐만.
앞이 캄캄해 보이지가 않아. 문학에서는 길 끝을 알 수 없어. 지친 내 삶에 박람회가 열려. 기념행사 전시 사인사생문학제 공연이랑 체험 프로그램도 다양해. 이게 다가 아니야. 목포마저 널 신나게 해.
You will know 문학, You want to go 목포. 문학은 널 원해. 그럴 땐 문학박람회. 목포시 문학관 평화광장 원도심 사 일간 이뤄져 시월 칠일부터 십일까지야. 목포 출신의 여덟 명의 문학인 문화 콘텐츠 공모전 너도 도전해봐. 목포에 놀러와 문학 함께 즐겨 문학에 빠져볼 한 번뿐인 기회. 여러 체험도 하고 목포도 구경해. 예쁜 곳이 많아서 인생샷도 건져갈 수 있어.
You will know 문학, You want to go 목포. 문학은 널 원해. 그럴 때 문학박람회. 목포시 문학관 평화광장 원도심 꼭 오기를 바라. 시월 칠일부터 십일까지야.
문학을 알아갈 새로운 기회, 문학의 모든 게 있는데 내 맘을 담아서 목포에서 열릴 문학박람회.
여기는 목포야. Always I give you all. I wanna with you and then I don't wanna let it go. 지금도 목포엔 구경할 게 많은데 다 주고 싶어. 문학 채울 너란 사람에게 다. You will know 문학. You want to go 목포. 문학은 널 원해. 그럴 때 문학박람회. 목포시 문학관 평화광장 원도심 문학대회 알아가.
세상 주변에서 너가 제일 기호야.
아름아, 가자. 아름아? 유아름! 야?
어? 가야지. 아까 그건 뭐지?